그날이 오면 심훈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도동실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서성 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하려니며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. 두개골은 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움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리까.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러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숨이 미어질 듯 하거든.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둘정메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소리다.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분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로 져도 눈을 감게소니다